질서를, 장내 질서 좀 지켜주시고요.
뭐가? 질서.
질문을 하면 들으십시오. 여기 오신 목적이 뭡니까?
탈북 청년 강제 북송시킨 살인마 김정은의 강제북송시킨 문재인, 김연철.
아, 여기 이제 간담회 취지가 이런 것이 아니고요. 간담회 취지가 지금, 아, 이런 식으로 하시게 되면은, 저, 동포 간담회 취지가 무색해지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지금, 예, 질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어, 워싱턴 통일교육위원 부의장으로 계신 김민식 의원님 질문하도록 하겠습니다.
왜? 야, 뭐야?
김연철 통일부 장관님, 먼 길을 오셔서 좋은 소식 전해주시고 저희들
이게 이게
보세요.
교육시켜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거 보세요. 지금 모든 사람들이 공공의 사람들이 있는데 여기서 이런 무식한 짓을 하면 어떻게 합니까?
무식해?
무식하지?
무식해? 사람 죽이는 게 무식해?
무식하지? 당신 무식한 행동하는 거야.
뭐 무식해?
이 사람들이 지금 뭐 질서를 지킬 줄 모르는 이런 자세로 뭘 와서 공공의 자리에서 뭘 질문을 하겠다고.
질문하잖아. 어? 왜 탈북 청년을 어? 저 살인마에 공개 처형시키냐고. 보내서 북한을 공개 처형시킨 거 아니야? 어?
독일에서 오셨어?
탈, 탈북자야 왜?
탈북자 가랑이야?
탈, 뭐라고 탈북자 자랑?
가랑이냐고.
무슨 게 자랑이야? 탈북자가. 당신 누구야? 당신 뭐야?
야!
난 대한민국 교포다. 이게. 왜?
교포? 나 너라고.
대한민국 교포다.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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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아유, 무식한 짝이 없는 사람들이. 어디 가서 지금 공공의 자리에서 소리를 지르고.
당신이 뭔데?
아니, 나 들어갈 거예요.
나 여기 주최자야, 왜?
왜 이래? 아, 비켜. 난 내 자리 내 가방 내가 안 했어.
주최하는 사람이야.
알았어요. 나를 건드리지 마세요.
아, 그 저 들어가게 해주세요,
무식한 새끼들.
건드리지 마시라고요.
그럼. 아니, 나 들어갈 거예요.
뭐 씨발 새끼?
건드리지 마시라고요, 나를.
이빨 새끼 아니라 무식한 놈이라고 그랬다.
아니, 들어가게 해줘야지, 그럼.
건드리지 마시라고요, 나를.
새끼들이 어디 와서 지금, 어디 와서 이것들이 지금 와가지고 지금
들어가게 해줘야지.
어디야? 어디?
행패를 부리고, 이
어디야?
새끼들 어디 와서 지금 행패를 부리고 있어, 이
행패야 이거?
들어가게.
행패지 마!
왜 소리야?
들어간단 말이야. 들어가게 비켜.
이런 싸가지 없는 것들이 어디 와가지고 지금.
이 싸가지 빨개 새끼 말이야!
야, 이 새끼야, 너 북에서 뭐 했어?
야 이 새끼야! 야!
조용히 해주세요.
이 빨개 새끼야!
조용히 해주세요.
아, 나 들어가.
조용히 해주세요.
이빨 놈들이 이거 정말로 가만히 참고 있으니까.
좀 조용히 해주세요. 그렇게 좀 몸 닿는 거는 좀
어디 와서 행패를 부려, 이 개새끼.
어디 행패?
볼 때가 따면.
뭘 왜 그래? 나 들어간다는데.
조용히 좀 해주세요.
아, 못 들어와요. 못 들어와.
조용히 좀 하세요.
탈북자들은 못 들어와.
됐어 됐어.
나 탈북자 아니야. 나 미국 사람이야.
뭐야 탈북자들이 못 들어와?
조용히 좀 해주세요.
못 들어와. 니들 대한민국 국민이야?
정숙 좀 해주세요.
어, 이렇게 자식이 어디 있나? 탈북자가 대한민국 국민이 아니냐고?
넌 북한 놈이니?
그러면
해주세요.
네가 북한 놈이니? 대한민국 국민이냐?
아, 조용히 해주세요.
어.
그런 거
개새끼.
이게 마음속
아니에요.
조심해.
개새끼들이 두고 보니 어디서 행, 어디서 행패를 부리고 있어, 씨발놈들이.
말 조심해. 야, 이 새끼야, 말 조심하라, 이 개새끼야. 이놈이 똑같은 새끼, 지랄이야, 이 새끼.
이 개새끼야, 너, 난 대한민국 해병대 출신이다, 이 씨발놈들.
야, 야, 이 새끼야.
너는 북한에서 온 놈이야?
야, 너 손 대겠어? 너 손 대겠어, 이 새끼야?
개새끼들.
이 새끼 어디서,
어디서 이 씨발놈들. 경찰 불러, 이 새끼들.
이런 빨갱이 같은 새끼들
경찰 불러 다,
불러라, 이 새끼야.
말이야.
다 집어넣어, 다 집어넣어.
이마 뭐 탈북자 사람 아니라고?
다 잊어버린다고.
너 말 조심하라.
말 조심하라고.
경찰 불러, 이 새끼들 다,
아, 불러라, 이 새끼야.
알았으니까 조용히
너 말 조심해.
다 쫓아내, 이 새끼들.
이마 뭐 탈북자 뭐 어쨌다고?
어디, 어디 가서 지금
조용해 주세요.
뭐?
행패를 부리고 있어요, 공공의
이마, 이 새끼, 이마 말 조심해, 이마.
탈북, 탈북자들.
이 똑같은 새끼야, 새끼 까불고 있어, 조그만 새끼.
나가세요.
이 씨발,
나가세요.
몇 살이야, 이 새끼야?
야, 이 씨발, 나만 안 먹을 만큼 먹었다.
나가세요.
내 새끼.
이 개새끼, 어디 가서 씨발,
나가서 하세요.
야, 이
저
말, 말,
새끼야.
사람,
말 조심해, 너.
말하시, 말씀하시.
니나 말 조심해, 개새끼야.
야, 뭐 탈, 탈북자 뭐 어쨌다고?
이 씨발놈들이 행동을 좋게 해야지 탈북자 개똑같지.
탈북자가 아니,
이마 말 조심하라, 이 새끼야. 네 통일부 장관하고 틀린 게 뭐야, 이 새끼야.
가야 돼.
어?
아,
아니, 이 씨발,
뭐 탈북자가 대한민국 국민이 아니라고?
내가 어, 나 문 열고 나도
저, 말 조심하라, 너.
저 놈도 대한민국 헌법도 모르는 놈이네, 저 빨갱이 새끼네.
거기서 싸우는데 왜 나를 어떻게 하냐?
이 새끼들이 어디 와서 소리를 지르고 행패를 부려, 이
야,
좀 조용히 좀 하시고요.
개새끼들이.
아 싫어, 난 저기 들어갈 거야.
아니, 아니. 안 돼, 안 돼.
아, 아,
어디 와서 행패를 부려. 됐어, 이 새끼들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와, 끝까지 이 새끼들.
아니 기자도 못 들어가? 이거 이거 특파원 기자야.
야, 이
이렇게 하면,
특파원 기자야.
빨갱이 새끼야!
이렇게 하면 워낙 막 저렇게
조용히 하세요.
이렇게
됐어, 이제.
뭐 안 돼, 안 돼.
됐어. 당신 못 들어와.
뭘 못 들어가.
여기 안에 어.
아이, 그 나도 갈 거야. 왜, 왜 나를 잡아요?
치셨어요?
나를 왜, 왜 나를 왜 잡냐고.
쳐, 치셨어요?
난, 나 들어간다는데.
지금 떠드시니까 못 들어가시잖아요.
내가 왜 떠들어?
떠드,
언제 떠들었어?
기사입니다.
아, 아, 잠깐 기다리세요. 그래서 못 들어가세요.
저기 차 카메라가 있어요.
아, 그건 상관이 없고요.
조금만 기다리세요.
조용하시지 않으면은, 예, 그때 그 들여보낼게요.
가지고 나올게요. 조금만 기다리세요.
끝나시면은 들여보낼게요.
아니, 어떤 사람이 알겠습니다.
식사가 시작할 때 보내드릴게요.
아니, 잠깐만요. 아니, 카메라 가지고 나올게요.
아니요, 지금 못 들어가세요.
왜요?
왜냐하면 이렇게 시끄럽게 어, 행사를 방해하시면 이분들 다 그러셨.
그게 제가 그랬어요?